오순절 후 세 번째 주일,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성경 본문 말씀은 스바냐 3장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봉독할 때 이 시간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직접 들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내 손을 높이 들라라는 제목으로 피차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느새 오순절 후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이 순간 여러분 앞에 직면해 하고 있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손을 늘어뜨리게 하는 요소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마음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본문 말씀은 바벨론 침공으로 멸망하기 전 그 앞의 상황을 직면해 하고 있는 백성들을 향하여서 스바냐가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침공 앞에 서 있는 백성들의 마음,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서 잠깐 요단강 도하를 앞에 두고 있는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을 한번 만나보고자 합니다. 요단강이 앞을 가로막고 있을 때 이제 여호수아는 모세도 없이 홀로 이 백성들을 이끌고 이 강을 건너가야 하는데 얼마나 많은 두려움과 얼마나 많은 부담이 짓눌러 왔겠습니까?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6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 너를 통하여서 이 백성들을 내가 약속한 땅으로 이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리라고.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모세가 네게 명한 것, 그 율법을 지킬 뿐만이 아니라 주야로 묵상할 뿐만이 아니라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리라는 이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건너가서가 아니라 건너기 전에 요단강 앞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 바벨론의 침공으로 곤란한 상황을 겪은 다음에 주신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단강 앞에서 겁에 질린 채 두 손을 늘어뜨리고 있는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스바냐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서 바벨론 침공 전에, 고난 당하기 전에, 지금 고난의 상황과 고통 가운데 있는 이 백성들에게 어떻게 보면 이 위로의 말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은혜의 말씀을 주고 계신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은혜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시온에 딸아 이스라엘아, 예루살렘에 딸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전심으로 즐거워하라. 점층법적으로 점점 강하게 즐거워하라, 노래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상황에서 기뻐할 수 있는, 노래할 수 있는, 전심을 다하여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라는 것이죠. 사회 전반에 걸쳐서 죄악에 물든 백성들이 겪어야 할 폭풍 같은 고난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즐거워하고 노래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너의 혐오를 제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의 원수들을 쫓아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너희는 또 이런 고통과 고난의 이 깊은 수렁 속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불안하고 걱정하고 근심하지 말라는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언제요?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하여 멸망당하기 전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이방의 민족들은 혹독한 징계를 받을 것입니다.
물론 이스라엘도 죄를 지은 그 대가를 혹독하게 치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에게 주는 복음, 그 약속의 말씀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약속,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말씀을 하셨는데, 에스겔서 48장 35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삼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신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짧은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약속은 무려 두 번이나 주어집니다. 15절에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17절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 크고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두 번씩이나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가랴서 2장 10절에 보면 이스라엘 딸들아 기뻐하고 노래하라. 내가 너희들에게로 가서 너희 가운데에 머물겠음이라 라는 약속의 말씀이 또한 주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서 1장 9절에서 강하고 담대하라. 난 너의 하나님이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임마누엘의 약속의 말씀을 주심과 동시에 회복의 말씀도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까? 왜 노래를 부르라는 것입니까? 왜 전심을 다하여 즐거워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형벌을 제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원수들을 쫓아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오늘 본문 말씀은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우리는 손을 늘어뜨릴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아래라고 하는 이 말은 구약 성경에 무려 55번이나 등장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이 아래의 신학적 메시지를 한번 살펴본다면, 우리가 겪는 이 세상의 삶의 자리에서 겪는 온갖 두려움은 이 두려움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오직 유일한 방법 하나는 차원 높은 두려움을 갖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두려워할 것을 두려워하는 그 두려워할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우리 하나님, 그 분만을 두려워하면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여호수아 1장 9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키고 행한다면 하나님만을 두려워함으로 그 경외심으로 말씀 가운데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다고 하는 역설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의 다른 것들이 우리를 두렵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네 속에 있겠다. 네 속에 있겠다. 네 가운데에 있겠다. 네 가운데에 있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로는 믿는 것 같은데, 말로는 신앙인인 것 같은데, 겉모습은 번지르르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어떻다는 것입니까? 그 중심에 보니까 하나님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내가 네 가운데 있겠다. 우리의 두려움의 실체는 무엇이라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러므로 내 중심에 하나님이 없는 것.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의 팔을 늘어뜨리게 하고 있습니까? 그 두려움의 실체가 무엇입니까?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그 두려움의 실체가 무엇인가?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그 정체가 적나라하게 드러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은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소극적인 측면에서의 촉구가 아니라고 보는 것이지요. 더 적극적인 촉구를 하고 계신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네 손을 단순히 늘어뜨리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 말은 무엇이라는 의미입니까? 네 손을 높이 들라는 것입니다. 네 손을 높이 들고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으로 가득하지 아니하면, 우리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두 손을 높이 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두 명의 장로를 세워서 양쪽에서 쇼하듯이 내 손을 높이 들 수는 있어도 내 성령 충만함으로 내 안에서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두 손을 높이 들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선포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생명의 시간인 것입니다. 성령의 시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네 손을 높이 들라. 오늘 설교의 제목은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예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네 손을 높이 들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직 내 안에 하나님으로 충만하여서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선포하며 나아갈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시고 너무 기뻐하셔서 어찌할 바를 모르게 좋아하신다고 하는 그것이 하나님으로 충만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는 순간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